자, 고고죠. 언제 언제 질까요? 과연 언제 져야 되나요? 언제일까요, 그게? 도대체 기억이 안 날까요? 아유, 아유, 뒤로 가기? 자, 기 한번 터주고 한번 잡으면 끝. 아, 손! 손, 손. 첫판이잖아. 첫판에 손 풀려요, 안 풀려요? 첫판은 무조건 져요. 달라진 모습, 새로운 모습. 끝판왕이 원래는 이 정도 실력이었다는 거를 한번 보여주고 싶네요. 오늘만큼은 정말. 잠정 은퇴했다가 복귀를 한 이후에 각성했다. 이런 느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굿게임! 굿게임 좋지. 뭐 지금 스타크래프트 하나. GG는 무슨 이고크. <laughs> 상대 이고크 하네. 아, 막 D등급. 간만이다, 간만이야 정말. 야, D등급 이고크. 웃음 살짝 나옵니다. 그래, 잘 못하면 이고크 하는 게 맞긴 해. 맞긴 해. 제가 오늘 얘기했죠? 아유, 참, 너가 참 재밌다. 형 뭘로 봤지? 형 원래 이런 사람이야. 형 원래 이 정도다. 조금 미안한다. 아, 오케이. 재밌네. 재밌다. 재밌다.
さあ見てごらん。
아, 너무 잘하는 것 같다고요, 끝판왕님. 살짝 실력 낮출까요? 싫은데. 재밌네. 재밌어. 아유, 움직임. 재밌네.
아하, 슬라이딩! 오케이. 아유, 재밌네. 재밌다. 재밌어. 핫!
光が。
자, 그거죠. 언제 질까요? 과연 언제 져야 되나요? 언제일까요, 그게? 도대체 기억이 안 날까요? 아유, 아유, 뒤로 가기? 자, 기 한 번 터주고 한 번 잡으면 끝. 아, 손! 손, 손. 첫 판이잖아. 첫 판에 손 풀려요, 안 풀려요? 첫 판은 무조건 져요. 초반에 흐름 좋았어도 무조건 진다고, 첫 판은. 손, 손. 이효리 있었나? 이전 판에 이효리 못 보신 분. 따따따!
한절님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은퇴하고 복귀해도 추한 모습이 변하지 않아 정말 다행이에요.
하하! 아유. 아, 이효리 움직임. 아, 후원 감사합니다. 끝까지 보세요, 끝까지. 가만히 있으면 잡지. 걸려들었죠. 와우, 장군 좋은데. 아유, 좋은데. 좋은데. 왁박이.
공포까마귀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형 정말로 레벨 8 컴까기 하시는 거 보고 싶어요. 가끔 컴까기가 되는지 궁금해져요.
선. 원래 첫 판은 손 무조건 하는데요. 한 번씩 두 번째 판까지도 손 안 풀릴 때 있거든요. 그게 오늘이다. 선. 상대 2등, 2등급이래. 상대 D등급 치고는 조금 움직임 나쁘지 않다. 좋아. 잘 배웠다. 꾸준하게 하면 C는 달겠다. 아, 좋은데. 그렇지. 이 맛이거든요. 자, 흐름이 왔어요. 됐다. 뒤로 굴러주기. 저는 꾸준히 안 하잖아요, 게임을. 하루에 10시간씩 꾸준하게 안 하잖아. 아유, 움직여. 나 뭐야, 이거. 야, 빠른데. 빠르다.
고릴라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이분 레벨 4 루갈도 모시는 걸로 아는데 레벨 8 절대 못하죠. 키키윽 20코인 정도면 깰.
자. 아, 나 뭐 적당히. 아. 손이 안 풀리잖아, 아직. 손이 아직 안 풀려가지고. 걸렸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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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페이크! 승리! 좋았다! 가라!
수라카! 귀신게! 수라카라!
공포까마귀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형 기를 엄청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왜 자꾸 지죠? 바람의 전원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기가 모자라요.
그 정도면 손 마비된 거 아님?
기가 모자라서 져요. 기가 모자라. 자, 주특기죠. 이오리 잡는 거. 고로로 이오리 잡는 거 제일 쉬워요. 자, 어때요? 환상적이다. 자, 바람의 전원님 후원 감사합니다. 공포까마귀님. 자, 이제 가자! 이제 가자. 3대 0이면 조금 시간 걸렸다. 출발할게요. 자, 출발하자. 점프 뛰겠지 뭐. 아유. 출발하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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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라. 가라, 가라, 아주. 가라.
거리가.
어이구야, 빠르네. 야, 빠른데 잡는 거. 자, 허점. 핫. 어우. 가라. 와우, 좋은데. 상대 초보 같다고요? 맞습니다. 초보 대 고수 느낌. 아유. 고로는 조금 딱히 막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닌 느낌이 드는 것 같죠? 아유, 사빠?
압박에 조금 압박감을 느끼는 것 같네요, 고로가. 아무래도. <clears throat> 아유, 완전 점프란 거를 보여줬네요, 제가. 아이고, 가드가 나쁘진 않아요. 가드가 조금 좋긴. 하하, 돌아가기! 100%로 해요? 100% 할게요. 와, 진짜 심하다고요? 더 심한 거 보여줄까? 100%로 갑니다. 뭐라냐, 지금. Low select. 자, 100% 갑니다. 자, 100%가 돼버리니까 상대가 어때요? 상대 숨 못 쉬어요. 보셨죠? 좋다. 크리스 조금 까다롭더라. 아, 뭐 이리 가드 단단한 가다로나. 아하. 장품을 쓰면 점프를 하게 돼 있어요. 그때를 필살기를 노리면 되겠죠? 쉬워요.
이위신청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디디전 맞습니까? 일 때문에 간만에 뵙는데 기빨림만 레벨업 하신 듯.
후원 감사합니다. 이신청님. 네, 게임 끝났나요, 지금? 5선 아니에요? 5대4 갑니다. 승질나니까. 수랑카다. 가드 좋네요, 고로. 하지만 어때요? 하이, 저거, 삽바? 바그다. 됐다, 살지 않나? 오케이. 자, 고고전. 에너지 없는 고로한테 언제 졌더라? 에너지 이렇게 없는 고로한테 언제 졌더라, 도대체. 자, 한 대만 때리면 이기는. 아, 삽바 심리? 좋았다. 가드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상대가 거의 뭐 오늘을 위해서 1년 전부터 지금 열심히 이렇게 연습을 했다고 이야기가 들어왔거든요.
오명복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농담입니다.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방송 보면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야, 잘 준비했다 보니까 저의 그런 습관, 뭐 안 좋은 습관이든 좋은 습관이든 저희를 캐치를 많이 했네요. 보니까 심리 분석 이런 걸 좀 많이 했다 보니까 좋았습니다. 네. 계속 그렇게 꾸준하게 하시면 C는 갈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감사합니다. 정말.